자, 이제 그 7강의가 되는데 오늘은 좀 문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합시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그 프로그램 짤 때 우리 이때 sum하고 재귀호출 부분 할 때 보면은 재귀호출까지는 그죠? 무작정 따라 했죠, 그죠? Sum하고 그죠? 그 다음에 factorial 무작정 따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단은 프로그램, 특히 코딩, 파이썬이 어떤 형태로 될지 좀 이제 무작정 따라하다 보니까 이제 좀 궁금해지죠? 뭐 궁금해집니까? 우리 배웠던 거, 뭐 자료형이라든지, 자료형이 뭐냐면은 숫자 쓰는 거, 그건 자료형입니다. 숫자. 그 다음에 연산, 더하기, 빼기, 뭐 이런 거, 같다, 이런 거, 더하기, 뭐 빼기, 뭐 같다는 거, 뭐 이런 거 계속 사용했잖아요. 그죠? 이런 거 그냥 따라했죠. 그죠? 그 다음 if문도 그냥 쓰고, for문도 그냥 썼죠. 그죠? 궁금해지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 기초를 배우고 나서 다시 알고리즘 강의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됐죠? 그죠? 뭐 천천히. 아주 우리는 강의를 아주 길게 할 거니까 뭐 1년 정도 할 건가? 그죠? <laughs> 자료형 중에서 먼저 이제 숫자형을 보도록 합시다. 자, 숫자형, 뭐 우리 넘버 이라면 좀 쉽죠? 그죠? 숫자형이란 자, 자료형 가면서 이거 영어도 좀 하고 가야죠. 영어 data type이랍니다. 자료형을 영어로 하면은 data type. 그죠? 근데 숫자는 넘버, 이 정도는 아시고 계시죠? 자, 숫자형이란 숫자 형태로 이루어진 자료형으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것들을 생각해 봅시다. 앞부분에 우리 sum인가? 뭐 설명할 때 정수에 대해서 설명했죠. 정수는 음의 정수, 그 다음에 이게 음의 정수죠. 이런 것들이 음의 정수, 그 다음에 0 하고 양의 정수. 예, 중1 때 배우죠. 정수라고 3.14 소수점 보이죠? 점 찍어갖고 이렇게 하는 걸 실수랍니다. 자, 복소수는 고1 때 배우죠. 그래서 지금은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우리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걸 제가 이론이기 때문에 넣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이런 거는. 이렇게. 이거는 지금 몰라도 됩니다. 그냥 이런 게 이제 참고를 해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걸 배우는데, 이거까지는 외우지는 못하더라도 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복소수, 이진수, 팔진수, 육진수는 다음 기회가 닿으면 수학적 지식과 함께 따로 설명하도록 할 테니 오늘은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아래 표는 숫자들이 파이썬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간략하게 보여줍니다. 해놨죠. 그죠? 자, 잘 정리를 해놨죠. 자, 정수는 int, int 적었는데 integer, 이것에 줄여서 int 적었습니다.
그렇죠? 실수는 float 이래놨죠. 그죠? 이렇게 대표적으로 요걸 중심적으로 배우고, 이진수는 우리 이진법 하면은 뭐 이런 거 잘 알죠? 1, 1, 2, 그죠? 0하고 1로 나타내죠. 0하고 1로 이렇게 알고 있지만은 이건 오늘 설명은 그냥 이런 것만 있다고 정도로 마시고 맛보기로 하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팔진수 구하고, 구하는 거 있죠? 변환하고, 십진법하고 이러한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시간을 내서 다시 공부하도록 하고, 오늘은 깊게 들어갈 필요 없죠? 너무 수학적인 공부이기 때문에 오늘은 정수하고 bool, 그게 어떤 건지 의미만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정수는 이건 음의 정수 보이죠? 0 보이고 양의 정수 보이고, 실수는 우리 보통 3.14를 끊어치기 하는 파이, 이거 뭐 무한 나간다 이런 거 알 필요 없고 익숙한 것만 적어놨어요. 이거 루트 2가 뭐 1.414 이런 거 적어놨고, 뭐 1.7 마이너스 붙여갖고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이 실수라고 합니다. 점 찍고 뒤에 오면은 뭐 실수라고 봐도 되죠, 그죠? 이제 그런데 뭐 3.0, 자, 이런 거 애매하지만은, 자, 이거는 뒤에 나옵니다. 지금은 그냥 이런 형태만 알기로 하고, 그거는 밑에 나옵니다. 이제 이런 숫자들을 파이썬에서 어떻게 만들어 사용하는지 자세히 알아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정수형 integer를 줄여서 int란 말, 그리고 정수를 뜻하는 자료형 되고, 우리가 지금 이제 sum.py에서 배운 합의 변수 s 기억나시죠? S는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때 0 있죠? 저걸 정수죠. 다음 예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 숫자 0을 변수 si에 대입하는 예입니다. 이래놨죠, 그죠? 자, 그러면 얘가 뭐 이런 걸 변수로 합니다. 이런 거를. 요것도 다음 기회에 하면은 강의하도록 하고, 일단은 이런 거를 변수라 부른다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지금은. 그래서 s는 0, 정수 0을 s에 대입하죠. 그 다음에 i는 마이너스 100, 음의 정수 100을, 그죠? i에 대입하죠. 그죠? 그 다음에 양의 정수 100을 i에 대입하고, 이거 이렇게 대입합니다. 그런데 이제 파이썬에서 그 integer 타입은 수학에서 말하는 정수와 조금 개념이 틀립니다. 이게 좀 이제 조금 깊이 있는 이론인데, 자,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자, 파이썬에서 integer 타입은 있죠. 소수점 이하의 정보가 없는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정보가 없는 숫자. 자, 그럼 이 정보가 없는 숫자라는 거는, 자, 밑에 내려가면은, 자, 이거 보이죠? 1, 100, 딸랑 0, 마이너스 1. 밑에 소수점 이하라는 거 아예 자체가 없죠. 점이 안 찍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소수점 이하의 정보가 없는 숫자를 말합니다. 이런 거를. 됐죠? 그래서 되게 중요하죠. 의미가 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런 거 얘기합니다. 파이썬에서 소수점 이하의 정보가 없는 숫자를 작성하여 integer 타입으로 생성해 줍니다. 됐죠? 그죠? 그럼 우리가 만든 숫자 타입을 확인하기 위해 타입이라는 새로운 우리 내장 함수죠. 원래 파이썬에 있는 겁니다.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타입은 그냥 어떤 객체의 타입을 알려주는 함수입니다. 타입 객체. 자, 이러면 좀 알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봅시다. 우리 사용을 먼저 하고 해봅시다. 자, 우리 그 Visual Studio Code를 열어봅시다. 자, 열었죠? 쭉 열면서, 자, 우리 이거 터미널 보이죠? 터미널. 자, 여기에 뭐라 치냐면은 또 오늘 하나 배워봅시다. 파이썬 치보세요. 탁 치보세요. 아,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그죠? 우리 쉘 할 때 했죠? 그죠? 요거 이렇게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저걸 치보면 되겠죠? 자, 이걸, 자, 비교해, 자, 저 타입 치면 됩니다. 1, 1, 저렇게, 뭐, 1, 100, 0, 마이너스 1 쳤는데, 뭐, 그거는 그대로 하고, 우리는 임의대로 또 연습을 하면 되겠죠. 자, 보세요. 타입 치고 난 다음에, 아까 객체라고 안에 들어있었잖아요. 객체 그냥 이런 숫자를 넣어놓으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 이게 무슨 타입인지 데이터형을 판별하는 걸 말합니다. 이 타입이. 딱 그러면 보세요. integer형이라고 나오죠. 클래스는 나중에 설명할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요만 알고 있으면 돼요. integer 나오죠. 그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뜻을 말합니다. 저렇게. 그게 안에 들어가는, 지금은 타입 1 해갖고 숫자가 이제 객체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고. 자, 타입이라고 타이핑 후에 괄호 열고 닫음으로써 기능을 호출합니다. 또 확인한 객체를 가로 사이에 입력 가로 객체를 함수 인자로 보냈습니다. 자, 이거는 뭐 그냥 알 필요 없는 겠죠. 그냥 그렇다. 뭐 보냈다 뜻인데, 그죠? 이로써 우리는 객체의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중요하죠? 이거 하려고 그랬죠. 그죠? 객체의 타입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 그렇죠? 저 문구는 요거는 뭐 별로 필요 없는 문구입니다. 일단 요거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일단. 그래서 객체 클래스는 다음번에 기회 되면 다시 강의를 하고, 오늘은 그냥 그런 게 있다. 용어 좀 이제 익숙해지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컴퓨터 기반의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에 나오는 단어, 말들이 굉장히 어렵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익숙해지려고 넣어놨습니다. 자, 타입을 이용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에서 파이썬을 입력합니다. 자, 했죠. 그죠? 그러나 좀 더 해보면은, 자, 뭐, 타입 100. 자, 이렇게 치죠? 그 다음에 타입 마이너스 200. 뭐, 이렇게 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자, integer 다 나오죠? 그 뜻을 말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됐고, 자, 그럼 이렇게 보여드리죠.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하시고, 자, 소수점 이하의 정보가 있으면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랬죠. 그죠? 좀 하고, 정보가 있는 거. 자, 이거 보세요. 1.2. 아까는 1, 2 이렇게 됐지만, 그죠? 이건 0.2가 됐죠? 봅시다, 이거. 뭐 그냥 치보면 됩니다. 타입 1.3 뭐 이렇게 치보던가 뭐. 그죠? Float라고 나오죠. 아직 안 배웠죠? 밑에 바로 나옵니다. 실수라는 뜻, 실수. 실수형이라는 소리예요. 그죠? 실수형이 나타나죠. 만약 소수점 이하 정보가 의미가 없는, 아까 정보가 없는이 아니고 의미가 없는 요거. 즉 0인 경우에. 자, 이거죠. 이거 있으나 이거 1이나 1.0이나 이거 수학적으로는 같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파이썬에서는 자, 이걸 정수로 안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클래스 A하고 이거 integer라고 안 나타납니다. Float로 나옵니다. 이거는 우리 실수 타입으로 실수형으로 인식합니다. 마찬가지로 타입 1.0000 보이죠? 이것도 실수로 알게 됩니다. 볼까요? 자, 의미가 없는 0 같은 거를 말하죠. 온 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integer가 아니고 float로 나옵니다. 다시 한번 더 타입 뭐 마이너스 1.00000 딱 하면은 그죠? Float로 나오죠. 그죠? 자, 그 뜻입니다. 지금 이게. 자, 그래서 파이썬은 소수점 이하의 0이라는 정보를 표현했기 때문에, 그죠? integer형이 아닌 float형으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실수형 이제 배우면 되죠. 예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한 겁니다. 그죠? 이렇게 구분하고. 자, 뭐라 놨습니까? 파이썬에서 실수형은 소수점이 포함된 숫자를 말합니다. 그렇죠? 그죠? 소수점이 포함된 숫자. Float는 floating point의 준말로 부동소수점을 이야기합니다. 됐죠? 그죠? Floating point. 이걸 그냥 한국말로 쓰면 부동소수점이라 합니다. 그죠? 됐죠? 그리고 다음 예는 실수를 변수에 대입하는 예입니다. 이러는데, 자, 대입하는 거 이제 이렇게 뭐 어렵진 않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타입을 한번 또 치보면 되겠죠. 또 뭐 하라는 대로 또 한번 해봅시다. 익숙해. 자, 우리는 잊어먹지 않겠다. 이제 궁금하면은 치보면 되죠. 마이너스 3.14 float 나오겠죠. 땡. 그 다음에 맞죠? 나왔죠? 타입 뭐 1.414 당연히 땡 하고 float 나오고. 자, 이렇게 됐죠? 쉘하고도 좀 친해지는 단계가 되겠네요. 그죠?
자, 8진수, 16진수. 자, 이건 그냥 읽기만 합니다. 나중에 이거 수학적 계산법이 들어야 되면 설명드릴게요. 8진수 octal을 만들기 위해서는 숫자가, 뭐랬죠? 앞에 거는 숫자, 이거 숫자입니다. 이거는. 근데 뒤에 거는 뭡니까? 요거는 소문자 O. 그 다음에 요거는 대문자 O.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했죠. 그죠? 봅시다. 자, 이렇게 했죠. 그죠? 숫자 O, 소문자 O. 자, 8진수입니다. 자, 16진수는 어떻게 한다고? Hexadecimal 이래 놨는데, 자, 이거 뭐, 그냥 읽어보는 겁니다. 이거는. 그죠? 0x로 나타내면 돼. 0x. 자, 이걸 보면은, 아, 16진수구나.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됐죠? 나중에 그 따로 강의를 할 겁니다. 이거 수학과 맞물리기 때문에. 역시 수학이 중요하죠. 그죠? 8진수와 16진수는 파이썬에 잘 사용하지 않는 형태의 숫자 자료형이니 간단히 눈으로 익혀 넘어갑시다. 해놨죠. 그죠? 자, 사칙 연산 같은 연산은 문자형을 다 배운 다음에 하도록 합시다. 1 더하기 2 이런 거, 그 하기는 이거 다 배워놓은 다음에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 강의는 문법 강의여서 줄였을 겁니다. 그래도 알아야 할 부분이 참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해놨죠. 그죠? 참고 공부하죠. 자, 그 다음에 bool은 좀 짧기 때문에 또 넣었습니다. 같이. Bool, 자료형이란 참과 거짓. 아, 이거 많이 씁니다. 나타내는 자료입니다. While문을 먼저 공부하신 분들은 while true 이렇게 뭐 했을 거예요. 그죠? 이거 기억납니까? 이거 뭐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뭐 사용한다 그 뜻이겠죠. Bool 자료형은 다음 두 가지 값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True가 참이고 false가 거짓입니다. 자, 그런데 true나 false는 파이썬의 예약어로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소문자로 나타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앞에 것을 이렇게 대문자로 나타내야 됩니다. 됐죠? 대문자로 하고. 자, 파이썬 1을 참으로 하고 0을 거짓으로 합니다. 자, 이거는 우리 수학에서는 명제 부분인데, 그죠? 명제 부분입니다. 1학년 2학기, 1학년 2학기, 1학년 2학기. 뭐 집합 배우면서 같이 명제 배웁니다. 그때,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을 거치신 분이 이해하기 쉽죠. 그러나 뭐 우리도 그냥 알 수는 있잖아요. 1을 참, 0을 거짓으로 판단합니다. 파이썬은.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1, 0 이렇게 좀 이상하죠. 그래서 만든 것이 true, 이렇게 false로 만든 겁니다. 됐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자, 이 나오죠, 그죠? type, true 치보면 되겠죠, 그죠? 칩시다. Type, T, R, U, E. 자, 뭐 나옵니까? Bool 나오죠? Type, false. Bool 나오죠? 나옵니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따옴표로 감싸지 않은 문자를 변수에 지정해서, 요거 참, 요거 설명해 주세요. 자, 아직 우리가 문자를 안 배웠는데, 일단 대입한다 생각해보세요. 다음과 같은 변수 A는 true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자, 이거 문자로 취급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1, 0, 이런 숫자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 숫자는 아까 대입하는 그 느낌이 오잖아요, 그죠? 문자에 이렇게 대입할 수는 없어요. 문자는 원래 따옴표를 읽어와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1, 0을 대신한 거기 때문에 됩니다. 변수 B에 false를 지정해 봅시다. 이렇게 지정했잖아요, 그죠? 따옴표로 감싸지 않은 문자를 변수에 지정해서 오류가 발생할 것 같지만 잘 실행됩니다. 오류 안 납니다, 이거. 원래는 만약 글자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예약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죠? 이건 true, 이거 소문자잖아요, 그죠? 이건 문자입니다, 문자. 뒤에 다음 강의에 배울 문자열이죠, 이거는. 그래서 이해되죠? 문자열은 다음 강의 진행하는데 그 강의를 본다면 다시 강의를 붙어보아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자, 타입 함수를 변수 A하고 B에 사용하면 두 변수의 자료형이 bool로 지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있죠? 자, 요래 되면은 이 앞으로 이 A는 true bool형을 이렇게 대입하고 받았기 때문에 이 A를 해보면은 type A 해볼게요. 타이핑 취하지, 그죠? 됐죠? E 해볼게요. 나오죠, 그죠? B는 false 해봅시다. false하고 type B. 자, bool 나오죠? 이렇게 타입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죠? 느낌이 오죠? 이렇게. 자, 그리고 좀 더 이제 우리 참 거짓에 대해서 참 거짓 좀 더 알기 위해서 밑에 좀 나열했습니다. 아래 내용들은 연산에 해당하므로 지금 살짝 맛보기로 합니다. 연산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자, bool의 이해를 돕기 위해 준비한 내용이므로 보기만 하고 넘어가고 연산할 때 확실히 이해하도록 합시다. 됐죠? 그죠? 자, 이거는 는 특이해도 는 두 개 씁니다. 요런 게 좀 어렵죠. 1은 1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수학적으로. 는 쓰는 겁니다. 컴퓨터에서는 우리. 그래서 이거는 1하고 1은 같죠? 같기 때문에 참이죠? 참이죠? 참일 때, 자, true가 T 나옵니다. 이쪽 true 나오죠? 이렇게 차근차근 해가는 거예요. 됐죠?
자, 1은 1은 1과 1은 같은가 물어본 거예요. 조건문인데 마치 if에 해당되는 뭐 그런 거죠. 뭐와 같으면 그거는 이제 조건문 같은 거는 다음 if 강의 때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조건문인데 결과로 true 또는 false에 해당되는 bool 자료형을 돌려줍니다. 일어났죠. 그죠? 그래서 이걸 돌려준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요거 2가 1보다 크죠? 사실이죠? 근데 2가 1보다 작다 이런 거는 거짓이죠? false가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2가 1보다 크냐? 이거 맞죠? 그건 true 나오고 2가 1보다 작냐? 물으니까 false죠? 나오죠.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이번 7강에서는 드디어 이제 문법 중에 이제 그 data type에 대해서 조금 다뤘죠, 그죠? 이제 뭔가를 알게 됐죠, 그죠? integer하고 float 알게 됐고, bool 알게 됐는데, 다음 시간에 이제 문자열을 배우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강의가 참 유익했으면은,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 뵙도록 합시다. 수고하세요.